제동씨는 지난 말에 이천만 원짜리 자동차를 구입하였다. 뭐 설마 김제동은 아니겠죠, 그죠? 음. 자동차를 구입하면서 육백오십만 원 우선 지불했어요. 그러면 이제 얼마 더 갚아야 되는 거야? 천삼백오십만 원이 남은 거야, 그죠? 그죠? 그래야지 이천만 원 되니까. 자, 이거를 이번 달부터 이십사 개월간 매월 말에 일정 금액 나눠 갚는데요. 매월 말이라고 했습니다. 천삼백오십을 갚아야 되는데 매월 말이니까 여기서부터 이렇게 일정 금액 나눠서 이렇게 하겠다는 얘기야. 그죠? 일 퍼센트 복리 계산한대요. 자, 거꾸로 풀자. 이렇게 할 거니까 A 나누기 일 점 영일, A 나누기 일 점 영일의 전체 제곱 이렇게 되겠지, 그치? 그럼 첫 번째 항은 일 점 영일의 요거에다가 공비 일 마이너스 일 점 영일에 몇 번? 이십사 개월이니까 이십사 승분의 일, 일 마이너스 일 점 영일분의 일 이렇게 되는 거지. 그 값이 천삼백오십이 되는 거야. 자, 전체 다에 일 점 영일 곱하면 A에 일 마이너스 일 점 영일에 이십사 승분의 일에 여기는 일 점 영일 빼기 일이 되겠죠. 자, 얘를 일 점 이칠로 쓰라고 했으니까 쟤는 A에 일 마이너스 일 점 이칠분의 일에 영 점 영일이 되고 그게 천삼백오십이 되는 겁니다. 그러면 A는요 천삼백오십에 곱하기 영 점 영일에 요거 나눌 거야. 일 점 이칠분의 영 점 이칠 되는 거지, 그지? 그래서 결국은 영 점 이칠분의 천삼백오십 곱하기 영 점 영일 곱하기 일 점 이칠이다. 이렇게 계산해 주시면 된단 말이죠. 계산을 하면요, 이게 대략 육십삼 점 오 정도 나와요. 그죠? 음. 육십, 육십삼 점 오만 원이니까 육십삼만 오천 원. 그죠? 답은 오 번 하면 되겠네. 육십삼만 오천 원.